소리가 현장음인데요?
아, 맞네.
완전 형이야. 더 형 됐어.
아, 그래요?
옛날처럼 엄마들이 양말 안 벗겨.
애들
올려, 전체만 올린다.
아, 이거 여기 바닥이 어쩔 수 없어. 내가 무거운 거서 그런 게 아니라 집 별로야, 집.
그냥 리모컨 보고 리모컨 들어서 탁 누르는 장면 찍을 거야.
잠깐 곰돌이 보고 들어서 하고 올 거야?
그치.
그렇지, 그렇지. 디테일이야.
이게 연결점 잡은 거거든. 그지? 이렇게 이제 렌즈 계속 보면 돼. 스탠바이, 롤, 액션. 컷. 다시 한 번만 갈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나가면 돼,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 돼, 그냥. 그냥 해봐.
봐봐, 이게 봐, 예를 들어서 약간 네가 뭔가 내가 까먹고 있었어.
그럼 그 사람
형 그때 뭐 했잖아. 아, 맞다. 다시 와서 렌즈 보고 아, 렌즈 보고 아, 이 느낌.
그렇지. 그거다.
한 번만 더, 뭐냐? 손 들자마자 그냥 바로 딱 거침없이 그냥 꺼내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오, 잘했어.
액션. 액션. 됐어. 좋아.
지금 딱. 네. 테이프만 잡으셔도 돼요. 예, 드르륵 하는 거. 그러니까 보미 씨가, 보미 양이 직접 이렇게.
테이프. 여기 신었어.
그냥 이것만.
그러면
머리가 가렸어요. 머리가 이 행위를 다 가렸어요.
머리가.
네, 좋아요. 조금 더 얼굴 들어오게 해줄 수 있어요. 커트. 네. 상태를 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이름은 김봄이입니다.
나이는요?
나이는 10살이에요.
오늘 촬영하는 거 어때요?
처음에는 좀 떨렸는데 하다 보니까 긴장이 풀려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앞으로 계속 촬영할 거 남았는데 잘할 수 있어요?
네. 네.
지금 점심 먹.
액션. 컷. 액션. 웃지 말고. 다시 할게. 롤. 액션. 그대로 다시 한번 갈게. 곰돌이가. 롤. 액션. 액션.
꼬마야, 상자 안 쓰고 있어도 돼.
롤. 액션. 컷. 다시 한번 갈게. 컷.
너 그대로 있고 그대로.